디테일한 할로윈 준비, 할로윈분장 추천 TOP 5. 실제 사용 후기, 판매량, 가성비, 내구성, 디자인을 모두 고려하여 리빙타임이 엄선해 고른 제품입니다. 첫 번째 제품, 할로윈 분장 제품. 실제보다 더 피 같은 느낌으로 고어한 느낌을 살렸습니다. 피가 묻은 소품이 필요하신 경우에 추천합니다. 사실감 있고 선명한 피를 표현이 가능합니다. 작은 팩에 들어있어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제품, 상처 타투 스티커. 스티커 하나로 좀비로 변장이 가능합니다. 리얼한 디자인으로 저렴하게 무서운 변장이 가능합니다. 얼굴에 묻을 크기는 작은 사이즈로 여러 개를 붙여주세요. 몸에는 좀 더 큰 사이즈를 붙이면 더욱 리얼합니다. 세 번째 제품, 할로윈 타투 4종 세트. 스티커 하나로 할로윈 분위기를 냅니다. 귀여운 디자인으로 아이들에게도 인기가 만점입니다. 무겁지 않은 가벼운 느낌으로 분위기를 연출할 때 안성맞춤입니다. 박쥐 모양, 유령과 사신 모양, 잭오랜턴, 드라큘라의 디자인이 있습니다. 네 번째 제품, 할로윈 스프링 머리띠. 아이들의 할로윈을 위해 만들어진 제품입니다. 위트 있고 귀여운 느낌을 선호하시는 분께 추천합니다. 놀이공원에 온 것 같은 즐거움을 머리띠로 바로 느낄 수 있습니다. 꼬마 유령, 드라큘라, 잭오랜턴의 캐릭터가 있습니다. 다섯 번째 제품, 3D 할로윈 네일 스티커. 손톱 끝까지 할로윈으로 꾸밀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손가락 위에 스티커를 붙이기만 하면 바로 할로윈 네일로 변신합니다. 3D 네일 스티커이기 때문에 입체감 있는 네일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. 놓치기 쉬운 디테일까지 살릴 수 있어 더욱 좋습니다.